가성비 전동 킥보드 삼 종 출퇴근 지옥에서 탈출. 나노휠 전동 킥보드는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 조립이 어렵지 않아 유튜브 영상을 참고하며 쉽게 할 수 있다는 점이 긍정적으로 언급되었습니다. 특히 언덕을 잘 올라가는 성능과 적당한 소음 수준이 인상적이라는 후기가 많았으며 충격 흡수력도 좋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배터리 성능도 기대 이상으로 한 번 충전으로 사십 킬로미터까지 주행 가능하다는 점에서 출퇴근 용도로도 적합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좋은 품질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롤리고고 전동 킥보드는 출퇴근이나 가벼운 이동에 매우 적합한 제품입니다. 십칠 점 오 에이치 대용량 배터리 덕분에 최대 칠십 킬로미터까지 주행 가능하며 최고 속도는 이십오 킬로미터 퍼 아워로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대중교통 이용 시에도 부담 없이 휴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잠금 해제와 경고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 안전성 면에서도 신뢰를 줍니다. 엘시디 디스플레이는 속도와 배터리 잔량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야간에도 전조등과 브레이크 등이 있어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전반적으로 롤리고고 전동 킥보드는 뛰어난 성능과 실용성을 갖춘 제품으로 도심에서의 이동을 더욱 즐겁고 편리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에이유테크 레드윙 성인용 전동 킥보드는 가성비와 편리함을 동시에 갖춘 제품으로 많은 사용자들이 긍정적인 경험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 킥보드는 이십오 킬로미터의 최대 주행거리와 이십오 킬로미터 퍼 아워의 최고 속도를 자랑하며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되어 경량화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가벼운 무게 덕분에 손쉽게 다룰 수 있고 접이식 구조로 이동과 보관이 편리하다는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조등과 안전 기능들이 잘 갖춰져 있어 야간 주행 시에도 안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속도 조절 방식도 안전성을 고려해 설계되어 있으며 많은 이들이 이를 통해 보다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승차감 역시 좋다는 평가가 많으며 출퇴근용으로 적합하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다만 몇몇 사용자들은 초경량임에도 불구하고 다소 무겁게 느껴질 수 있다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에이유테크 레드윙은 가격 대비 훌륭한 성능을 제공하며 입문자에게 적합한 킥보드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